초등 과학 4학년 1학기 2단원 지층과 화석. 이번 시간에는 지층과 화석 단원 정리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44에서 45쪽이고요. 실험 관찰은 20에서 23쪽이 됩니다. 그러면 먼저 지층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층이 무엇이라고 했나요? 네, 지층은 자갈, 모래, 진흙 등으로 이루어진 암석들이 층을 이루고 있는 것을 지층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지층에는 수평인 지층, 줄무늬가 이렇게 수평으로 이어져 있죠. 그리고 끊어진 지층, 줄무늬가 이렇게 끊어져서 색깔이라든지 이런 게 좀 끊어져 있는 걸 우리 볼 수가 있었죠. 끊어진 지층. 그리고 휘어진 지층이 있다고 배웠습니다. 이렇게 물결처럼 휘어진 지층이 있습니다. 이처럼 지층의 모양은 다양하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지층이 만들어져 발견된 과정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물이 운반한 자갈, 모래, 진흙 등이 쌓이게 되고요. 자갈, 모래, 진흙 등이 계속 쌓이면 먼저 쌓인 것들이 눌리게 되겠죠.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나면 단단한 지층이 만들어집니다. 그 후에 지층은 땅 위로 솟아오른 뒤 깎여서 보이게 됩니다. 물이 운반한 자갈, 모래, 진흙 등이 쌓인 뒤에 오랜 시간을 거쳐 단단하게 굳어져서 지층이 만들어지는 것이 되겠죠. 네, 다음으로 지층은 어떤 암석으로 되어 있을까요? 퇴적암은 알갱이의 크기에 따라 분류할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알갱이의 크기에 따라 이암, 사암, 역암으로 이렇게 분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암은 진흙, 그리고 사암은 모래, 역암은 자갈과 모래 이런 것들이 섞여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알갱이의 크기가 가장 작은 것이 이암, 그 다음이 사암, 그 다음이 역암이 됩니다. 역암이 알갱이 크기가 가장 큰 것이 되겠죠.
퇴적암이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퇴적물은 그 위에 쌓이는 퇴적물이 누르는 힘 때문에 알갱이 사이 공간이 좁아지고 녹아있는 여러 가지 물질이 알갱이들을 서로 붙여서 단단한 퇴적암이 됩니다. 다음으로 화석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화석은 옛날에 살았던 생물의 몸체와 생물이 생활한 흔적이 남아있는 것이라고 했었죠. 화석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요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먼저 죽은 생물이나 나뭇잎 등이 호수나 바다의 바닥으로 운반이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 퇴적물이 두껍게 쌓이고요. 그리고 퇴적물이 계속 쌓여 지층이 만들어지고 그 속에 묻힌 생물이 화석이 됩니다. 그리고 지층이 높게 솟아오른 뒤 깎이게 되고요. 지층이 더 많이 깎여서 화석이 드러나게 됩니다. 화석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정리해보면 호수나 바다 밑에서 생물 위에 퇴적물이 계속해서 쌓이면 단단한 지층이 만들어지고 그 속에서 화석이 만들어집니다. 그렇다면 화석은 어디에 이용될까요? 네, 화석을 이용하여 옛날에 살았던 생물의 생김새와 생활 모습, 화석이 발견된 지역의 당시 환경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석은 지층이 쌓인 시기를 알려주고 석탄, 석유와 같은 화석연료는 우리 생활에서 유용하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층과 화석 단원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한번 스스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실험관찰 20에서 21쪽에 한번 스스로 확인한 결과를 별점으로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하세요. 그래서 매우 잘했으면 별 3개, 그리고 잘했으면 2개, 보통이면 1개를 한번 색칠해 보도록 합시다. 실험관찰 20에서 21쪽, 그리고 71쪽에 있는 붙임딱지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거나 붙임딱지를 사용해서 생각그물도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토대로 한번 스스로 확인하기입니다. 첫 번째, 지층과 화석에 흥미와 호기심이 생겼다.
두 번째, 모둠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세 번째, 지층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지층 모형 만들기 실험으로 설명할 수 있다. 네 번째, 퇴적암을 알갱이의 크기에 따라 구분할 수 있고 퇴적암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다섯 번째, 화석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화석 모형 만들기 실험으로 설명할 수 있다. 여섯 번째, 화석을 보고 옛날에 살았던 생물의 모습과 그 지역의 환경을 추리할 수 있다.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보도록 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초등과학 4학년 1학기 2단원 지층과 화석 단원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실험관찰 20에서 21쪽을 생각 그물로 한번 정리해 보고 스스로 확인하기도 해보도록 하세요.